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은 차이나 전기차랑 중국 ETF들 조금 제가 해드려야겠죠. 근데 오늘 보니까요, 홍콩 항셍이 2.45% 오르면서 엄청나게 급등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코스피가 더 많이 올라버려서 코스피 상승에 묻혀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중국장도 오늘 좋았습니다. 그래서 상승 마감하고 좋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보시면은 5% 있잖아요. 지금 상승 있잖아요. 지금 관세 전쟁을 하는 중인데도 중국의 GDP 성장률이 4.8% 했습니다. 그래도 나름 지금 잘 하고 있다는 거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언론에서는 뭐 나쁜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소매 판매는 3.0 늘어서 나쁘지 않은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중국의 ESS 기업 CATL이랑 뭐 비아디 이런 데가 있겠죠. 근데 지금 해외 수주 급증으로 임원 쟁탈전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수출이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지금 이렇게 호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CATL도 앞으로 더 이렇게 호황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은 더 좋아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트럼프는 지금 인도를 향해서 러시아 원유 수입을 하면은 막대한 관세를 하겠다고 하는데 인도는 뭐 콧바람도 안 끼죠. 그래서 인도도 이제는 브릭스로 가고 점점 이 브릭스 쪽이 커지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중국의 상승을 예상하는 게 다 이런 거에 맞아 들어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ETF 있잖아요. 특히나 휴머노이드 로봇이 조금 반등했네요. 2.18%. 휴머노이드 로봇 어떻게 하냐 저한테 계속 물어보시는데 저는 뭐 그냥 꾸준히 저는 모아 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생각하시면은 뭐 꾸준히 모아 가시거나 아니면은 뭐 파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항셍이나 뭐 차이나 테크 탑 10, 그 다음에 뭐 AI, 차이나 전기차 뭐 소폭 상승했거든요. 차전은 소폭 상승을 해서 요즘 조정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조정할 때가 저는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대표 기술주들 봤는데요. 지금 알리바바가 4.86% 올랐고요. SMIC가 3.55%, 바이두, 텐센트, 징동, 샤오미, 캠브리콘, CATL 다 지금 잘 올랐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반도체 주식들이 요즘 잘 가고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알리바바가 지금 딥시크랑 AI 소프트웨어에서 이제는 LLM 버전 있잖아요. 이게 언어 뭐 인공지능 이런 모델이라고 합니다. LLM이. 그래서 엔비디아의 GPU 수를 무려 82%나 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1970년대 일본 차와 미국산 연료를 많이 소모하는 차와 대결이 같다. 그러니까 일본 차를 이렇게 빗대어 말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알리바바가 이제 극가성비로 AI 이런 거를 돌릴 수 있구나. 그래서 엔비디아 칩이 이제 점점 필요가 없구나. 그래서 엔비디아를 지금 뭐 95%에서 0%로 엔비디아 수입을 안 하겠다. 중국 정부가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다 이런 자신감 때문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거에 대한 내용은 자세하게 다음에 차이나 반도체 해드릴 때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차이나 전기차 구성 종목들도 다 이렇게 잘 올랐네요. 특히나 CATL, 리오토도 이번에 올랐고요. 비아디도 뭐 소폭 상승을 해서 나쁘지 않은 지금 상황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CATL이나 아니면 다른 이런 데도 잘 오르고 있고요. 그다음에 중국의 이 전기 트럭 판매량이 급증세가 놀랍다고 합니다. 지금 2분기에 약 5만 대가 판매가 되면서 이제는 디젤 차량을 점점 전기로 계속 바꾸고 있다. 그래서 중국이 이렇게 점점 빠르게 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전기차나 아니면 배터리도 계속 잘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XCMG라고 해서 중장비 업체 제가 자주 소개해드렸죠. 네, 호주에서 지금 최대 200대에 240톤 EV 운반 트럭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 광산 트럭 계약이라고 하는데요. 이제는 여기에 들어가는 LFP 팩이나 이런 게 아마 CATL이랑 BYD 팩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더 많이 쓰일 것 같다. 그리고 XCMG라는 이런 지금 전기 뭐라고 해야죠? 중장비 업체는요, 배터리 스테이션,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도 이용을 하고 있고요. 전기 자동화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무인 시스템도 화웨이랑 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다거든요. 이게 잘 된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우리 뭐 희토류나 아니면은 광산에 뭐 환경 오염이 많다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제는 무인으로 돌린다고 하면은요, 환경 오염 문제나 이런 것도 좀 해소될 수가 있고, 그다음에 광산의 이런 채굴 가격 이런 것도 대폭 낮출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중국이 이제는 5차 산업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4차 산업이 아니라 이제는 완전 무인으로 가려고 계속 이거를 변화시키고 있다. 이게 참 무서운 변화인데요. 요즘 우리가 주목을 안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인간형 로봇의 미래의 홈 서비스는 어떤 로봇이 될 것인가. 그래서 로봇 청소기를 빗대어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로봇 청소기 기업의 유명한 데가 중국에 다 있잖아요. 그럼 뭐 지금 뭐 드리미에서 사이버 X라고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청소를 할 수 있는 기기까지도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팔을 추가하면은 결국에 이제 가정용 로봇의 주류가 될 것이다. 그래서 로보락에서는 세로스 Z70, 그 다음에 드리미에서는 사이버 10 울트라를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이제 로봇 청소기는 바닥 청소뿐만 아니라 큰 쓰레기도 청소하고 더러운 옷도 치워줍니다. 그래서 팔은 더 복잡하게 이게 개발되고 있고요. 다리의 연장 장치도 이제 추가하면서 테이블 청소까지도 한다면 이제는 완벽하게 전체적으로 청소할 수 있는 로봇이 될 수가 있다. 그다음에 DJI가 이제 드론 시장을 장악한 후에 이제는 로봇 진공청소기 시장에도 진출한다고 했죠. 진출했죠. 그래서 이거는 왜 그러냐 보면은 사람들의 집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일까요? 집 구조, 그 다음에 사람들의 활동 데이터, 그 다음에 홈 서비스 로봇의 최상의 성능을 발휘하는데 필수적이다. 그래서 이제 이런 데이터를 DJI에서 드론과 이제 지상 로봇까지 모아놔서 얘네들은 아마 휴머노이드 로봇까지도 DJI가 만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 모아서 로봇 청소기도 이미 진출했잖아요. 그래서 드론 기업에서 이제는 로봇 청소기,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로봇 시장을 좀 보자고 하면은요, 중국의 로봇 청소기 시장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잔디 청소기나 막 여러 가지 지금 이렇게 계속 전 세계 스마트홈 로봇 시장을 거의 뭐 중국이 장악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늘어나는 것도 보이죠? 28년에는 거의 29%가 이제 중국산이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성장이 29%씩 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뭐 이미 뭐 점유율도 중국이 계속 30%까지 간다고 나와 있으면서 이게 참 무서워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저도 로봇 청소기 로보락 쓰거든요. 이게 중국 거잖아요. 그래서 중국의 이런 청소기나 아니면 중국의 로봇들을 아마 이제 10년 내에 우리 가정에서 쓰지 않을까. 특히나 휴머노이드 로봇은 거의 중국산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로봇 전 세계 스마트홈 로봇 청소기 주요 제조업체 시장 점유율 이렇게 보면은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 뭐 아이로봇이나 로보락, 에코백스, 드리미, 뭐 샤오미 이렇게 있는데요. 아이로봇이 중국 제품이 아닌데요. 여기에 점유율은 줄어든 반면에 중국인 로보락이나 에코백스나 드림이나 샤오미 이쪽은 현재 57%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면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드리미에서 또 이제 자동차도 내놓는다고 하잖아요. 얘네들이 지금 로보락이나 아니면 에코백스나 샤오미는 이미 전기차를 내놨죠. 로보락이나 에코백스 얘네들도 혹시나 전기차를 내놓을 수도 있어요. 왜냐? 지금 보면 로봇 청소기가 자율주행이 되는 거의 뭐 전기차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천천히 가는. 왜냐? 바퀴도 달려있고 모터도 달려있고 센서도 달려있고 다 달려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크게만 키우고 빠르게 가게 한다고 하면 그게 전기차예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얘네들이 자본력만 있다고 하면 전기차도 충분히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AI 로봇이 우리 일상생활에 얼마나 깊이 자리 잡을지는 시간이 지나면 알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이 가족이 실물 크기의 로봇을 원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림이나 뭐 이런 데에서도 바퀴 달린 로봇으로 그냥 그렇게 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아니더라도 일상생활 가정 로봇을 만들 수 있다, 이런 거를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전기차 투자하고 있는데요. 리튬에 이제 다시 또 이제 세 번째 상승 사이클이 왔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언제냐? 2016년 6월에 첫 번째 상승 사이클로 12개월 동안 64% 올랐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2020년 때 리튬이 128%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상승은 25년 9월 5일부터 시작됐다고 하거든요. 이게 과연 얼마나 더 오를까? 그래서 국내 2차 전지도 이것 때문에 크게 오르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튬은 지금 3년 동안 혼수 상태였지만 이제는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트럼프 정부도 이제는 리튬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중국은 뭐 이미 지금 리튬에 계속 하면서 키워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전기차 배터리 성장도 계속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영국은 지금 너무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해군을 이제 자체적으로 만들 수 없다고 합니다. 배를 못 만들어내요. 그래서 미국과 영국이 문제인 게 이제 자체적으로 배를 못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과연 이제 이 해군력에서 중국을 따라갈 수 있을까? 중국은 지금 뭐 붕어빵 찍어내듯 그냥 이걸 만들고 있어요. 항공모함이나 이런 거를. 그래서 앞으로 이제 대만 방어를 제대로 해줄 수가 있을까? 저는 미국이 점점 이제 대만 방어를 손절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대만을 손절할 거라고 보고 있고, 우리나라가 이제 달려 있거든요. 우리나라를 손절하냐 안 하냐.
그것도 지금 모르겠습니다. 진짜 미군이 우리나라에는 아마도 일정 수는 주둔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잘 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국제 변화나 안보 이런 상황을 좀 더 예의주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테슬라는 지금 3분기 글로벌 판매량이 49만 7,099대로 역대 기록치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요즘 잘 팔고 있어서 좋은 상황이다. 이러면은 CATL이나 BYD가 당연히 좋아지겠죠. 왜냐, 테슬라가 많이 팔리면은 배터리도 많이 팔리니까 좋은 거고요. 그다음에 허사이 테크놀로지는 지금 100만 번째 라이더 장치를 생산 라인에서 9월 말에 출고를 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이제 100만 번째를 찍어낸다. 얘네들이 이렇게 만들면 만들수록 더욱더 이제 성능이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많이 찍어내는 애 못 이깁니다. 그래서 참 이게 무서워지고 있다. 근데 우리나라는 라이더 업체가 없죠. 참 이런 전기차 이쪽 경쟁에서 이미 우리나라는 한껏 뒤처졌다. 저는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계속 우리나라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요. 지금 C라이언도 계약 물량이 1,500대가 넘어섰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판매 대수만 보아도 800대 이상이 9월 달에 판매됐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이제는 중국 전기차가 이제 BYD가 어느 정도 이제 한국에 이제 정착한 거 아닌가. 그래서 앞으로 이제 판매량이 더 늘어나면은 진짜 우리나라 많이 지금 각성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 자동차 제조업체 아우디와 상하이 그룹이 협력을 하면서 이제는 두 번째 아우디 모델이 이제는 도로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제 아우디도 이제 전기차를 만들려고 하면 중국과 협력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저는 BYD가 이 8척의 선박을 이렇게 구매해서 만든 게 결국에는 엄청난 성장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수출을 연간 100만 대 이상을 수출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진짜 야, 이게 도요타를 뛰어넘겠구나. 그래서 이제 중국 전기차 대기업 BYD가 이제는 38만 8천 대로 1위를 달성하면서 순수 전기차 판매량도 테슬라를 뛰어넘었죠. 그래서 테슬라를 이미 25년에 40만 대 선두를 뛰어넘었다. 전 세계 이제 순수 전기차 판매량도 BYD가 이기고 있구나, 이거를 볼 수가 있으면서 이거 봤을 때 아, 이제 테슬라도 점점 BYD한테 밀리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직 BYD 주가는 많이 안 가고 있죠. 그다음에 멕시코 판매량을 보자면 BYD가 지금 멕시코의 9월 달에요 6,311대를 기록을 해서 시장 점유율 4.9% 엄청나죠. 역대 최고치입니다. 그리고 브라질에서는 1024대를 판매를 해서 올해 처음으로 10,000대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미친 거죠. 10,000대를 돌파한다고 합니다. 월 판매량이. 그래서 점유율은 4.33%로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벼운 픽업 트럭만 있어도 브라질에서 판매량이 크게 늘어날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판매량이 더 늘어날 것 같다. BYD가 이제 브라질에서는 첫 10,000대를 넘겼고요. 그 다음에 10월 9일 날 브라질 룰라 대통령이 BYD 공장에 와서 이런 축하 행사를 가졌죠. 그래서 이것도 언론에 이렇게 소개가 됐었는데, 역시나 이제 브라질 시장은 거의 이제 비야디가 차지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질 시장 보면 비야디가 여기 나와 있죠. 여기 지프 아래에 있거든요. 근데 내연기관 중에서는 이렇게 많이 밀리지만 내연기관 파는 애들이에요. 폭스바겐이나 피아트나 현대나 제너럴모터스, 도요타, 지프 얘네들은 내연기관이 포함된 이런 판매량이고요. 비야디는 하이브리드랑 전기차만 이렇게 포함된 가격인데 포함된 판매 대수인데 9,934대가 팔렸다는 게 이게 엄청난 겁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9월 기준으로 9월까지 판매량을 보면요, 76,342대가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7위를 하고 있다는데 어마어마하죠. 비야디가 지금 이렇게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야디가 잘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올해 중국 전기차 이 수출 대상지 있잖아요. 유럽에서 그 다음에 전 세계 보면은 벨기에, 영국, 브라질, 멕시코, 호주 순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성장 추세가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참 무섭게 지금 빠르게 발전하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국 톱10을 보면은요, 아랍에미리트, 멕시코, 러시아, 벨기에, 영국, 브라질 뭐 이런 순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판매량이 많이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진짜 무서워지고 있다. 이런 판매량과 수출이 무서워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테슬라도 뭐 유럽 판매량이 9월 달에 발표가 됐는데 근데 뭐 크게 많이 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잘 하고 있긴 한데, 야, 유럽에서도 이제는 테슬라가 비야디한테 판매량이 따라잡히면서 점점 힘들어지지 않을까, 아니면은 비등비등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왜냐, 지난 9월에만 비야디가 영국에서요 11,271대, 이제는 10,000대를 넘었습니다. 야, 대단하죠. 그 중에 절반이 플러그인 전기차였기에 지금 선전에 본사를 둔 이 회사는 영국이 청정에너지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 정말 무섭죠. 비야디가 이렇게 지금 영국에서 11,000대 이상을 팔았다고 합니다. 진짜 무섭죠. 야, 비야디가 여기 지금 판매량이 나와 있는데 계속 가면 갈수록 비야디의 이런 판매량은 더욱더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럽 전체 전기차 등록 대수는 9,841대이고요. 점유율은 6.3%다. 비야디가 이렇게 잘 나가고 있고요. 9월에 지금 해외 시장에서 가장 큰 시장이 영국이었다. 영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 그래서 영국의 자동차 산업 새로운 데이터에 따르면 신생 자동차 브랜드인 비야디가 판매량을 계속 넓히고 있다. 그래서 지금 올해 3분기에만 35,600대의 자동차를 판매해서 34,900대에 판매한 테슬라에 지금 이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야, 진짜 정말 무서워지고 있고요. 비야디가 지금 이렇게 잘 팔리는 이유가 역시나 가성비가 좋고 그다음에 성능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야디가 이제는 더 싼 차량 돌핀 미니를 영국 시장에 집어넣는다고 하거든요. 이거 넣으면은 진짜 여기에서는 가격 경쟁을 할 수 있는 전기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 이게 된다고 하면 정말 더 재밌어지겠구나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영국에서 처음으로 1만 대를 넘어섰다. 순수 전기 차량은 5,898대고요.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5,373대로 역대 최대치다. 그리고 독일 시장에서는 3255대가 판매돼서 시장 점유율 1.4%를 기록을 했다. 그래서 비야디가 이렇게 잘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유럽 내 배송기간이 여전히 너무 길어서 수출 물류 개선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워낙 잘 팔리기 때문에 그렇고요. 헝가리 공장이 이제는 생산이 된다고 하면 유럽의 이런 병목 현상도 이제 어느 정도 완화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판매량이 잘 팔리고 있구나. 독일에서 잘 팔고 있죠. 그래서 어떤 뭐 이런 80만 유튜버, 막 90만 뭐 경제연구소, 그 다음에 뭐 지식 채널 이런 데서 비야디가 안 팔린다고 이렇게 헛소리를 했지만 결국 결과로 이렇게 나오고 있죠. 비야디가 지금 호주에서도 잘 팔리고 있습니다. 호주 판매량이 그냥 보기만 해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오프로드가 더 이제 샤크 6 이런 게 나오면서 판매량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 진짜 이거 봤을 때는 정말 무섭죠. 시라이온 7도 이렇게 잘 팔리는 게 보이시죠, 여기. 그래서 비야디의 판매량은 계속 늘어나는 게 지금 눈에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걱정을 저는 굳이 해야 되나, 비야디가 이렇게 수출을 많이 하고 잘 판매가 되고 있는데 굳이 걱정을 해야 되는지 저는 의심이 된다. 그리고 비야디는 10월 달에도 계속 신차 계획이 있고 신차를 발표할 거거든요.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 비야디 걱정은 진짜 연예인 걱정보다 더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비야디는 지금 이 버스 플랫폼 3.0을 사용을 해서 유럽에서 이제는 또 버스까지, 전기 버스까지 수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주행거리가 630km, 그 다음에 최대 146명이 탑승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버스에서도 비야디가 잘 나가고 있는데 왜 비야디 뭐 전기버스를 국내에서 왜 수입을 하냐, 돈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억지 기사만 내고 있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비야디 걱정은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차이나 전기차나 아니면 중국 뭐 ETF들도 잘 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버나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